오늘 할 게임은 픽시파이가 되겠고요. 자, 그렇습니다. 갑시다.
그렇습니다.
미친 건가?
갑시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와, 근데 번개 존내 리얼하다.
들어가는 문만 찾으면 될 듯?
현관 열쇠를 찾으라는데 현관 열쇠 어디 있을까요?
<clears throat>
사실 주먹으로 내려치면 열 수 있지 않을까?
지하로 들어가는 문이 있는데?
어? 지하로 들어간다.
오씨, 갈게요.
아, 맞네요.
집 옆을 살펴보세요. 지하로 들어가는 길이 있어요.
자,
아씨, 놀래라, 씨. Hey hey.
자, 다 모여, 다 모여. 뭐야, 너 들어갔어 벌써?
나 들어옴.
이거 들어가면은 더 이상 못 나오나 봐요, 대큐.
문 못 봤나? 들어가죠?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와.
들어가, 빨리.
와, 뭐해.
들어가죠?
들어가, 빨리. 아니, 티백군 들어가라고. <laughs>
난 들어갔어.
뭐야, 안 들어왔잖아요.
들어가라고, 티백군.
아, 나 들어왔다고.
들어갔어요.
아, 이거 더 들어가라고.
이 망할 놈들.
아, 저 나무 얻었어요.
씨, 깜짝아, 씨.
지하 열쇠 어딨어?
뭘로?
저 인형 얻었어요.
잠깐만.
그냥 하나씩 다 주우면 될 듯?
인형이다.
나무도 하나씩 주워야 되는 거 아닐까?
그럴 듯? 오, 미친 새끼가.
우리 근데
나 열쇠 얻음. 홀 열쇠.
뭔 소리야? 방금 티백님 정신충격기 맞았는데?
아, 진짜 개놀랬네, 씨. 아, 씨, 놀래라, 씨.
왜요, 왜요? 왜요?
누나 나왔어요, 대큐.
귀신, 귀신.
안 잡죠, 지금?
아, 지금 안 잡아요.
오늘의 누나 나왔어요, 대큐.
하...
오, 누나 움직여요, 대큐.
님 진짜, 진짜 진심으로 놀랐거든요?
쇼컷이 누구였지?
조커씨 누구예요?
아, 쇼컷이 티백님.
아, 나구나.
입꼬리 존내 올라갔네요. 저 문 닫고 도망가시더니. 조심하세요.
<laughs> 보였군요. 아이, 까비?
다락방. 오케이.
열쇠를 찾아야 되는 거야?
그런 듯? 아, 거의 뭐 디지털 세계 수준인데?
없는데. 찾아라, 열쇠.
다락방 열쇠도 필요한데, 다락방 열쇠. 뭐야, 열쇠 이렇게.
이게, 이 정도면은 키 하나가 마스터 키 아니?
그니까.
아, 키다!
오!
키야.
Good!
침실 열쇠래.
키 열쇠 여기 2층에 있어, 2층.
침실 2층에 있어요, 대큐.
2층 어디? 내비게이션 on, 자비스, 뭐야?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가자.
여기입니다, 대큐.
열었어. 오, 씨발.
열었어요, 대큐.
곰 시체다.
인형 얻었어요, 대큐.
곰 시체 가지고 그렇게 욕한다고요? 나보다 나약한데? 나약하구만?
찢어드릴까요?
<laughs>
인형 여기도 있어요, 대큐.
정령 저 곰이
그거 이거 침실 열쇠 필요함.
왜?
침실 열쇠 필요함. 이것 좀 열어줘.
키 있음. 다락방에서 찾았음.
침실 열쇠 좀 있으면.
어디? 좆됐다.
여기.
저녁이 났나 보다.
오! <coughs> 아니, 저, 간다, 새끼.
어? 누가 나한테
아.
숨소리야.
막 옆에서 ASMR 해주는데? 이거 침실 열쇠.
숨소리 존나 달콤해.
오케이.
열쇠 찾았어요, 대핵균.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잠깐만,
막, 야, 인형 막 뛴다. 나 잡았어, 인형.
아, 나 게임 못하겠어. 나 시간 가지고.
혹시 다락방 열쇠 열었나요?
아니?
지하 열쇠 얻었어요, 대핵균.
침실 열쇠 여기. 침실.
Hi.
어디, 어디?
한 명,
침실 1층으로 와봐.
아래야?
한 명, 한 명 잡혔어요, 대핵균.
아래야, 위에.
저도,
1층.
대핵균?
네, 저 걸렸어. 여기구나. Hi.
뭐야, 왜 작아졌어?
저 걸렸음.
이거 어떻게 키워?
이거, 뭐, 어떻게,
대핵균, 대핵균. 어?
됐다.
뭐해? <laughs>
대핵균, 대핵균, 대핵균.
인형 하나 들어요. 인형 하나 들어요.
인형 찾아옴?
인형 1층에 있어요, 대핵균.
지금 지하에 열 게 되게 많아.
다 돌아서 다 열고 오세요.
오오오!
씨.
왜 화내? 왜? 아, 인형 태워서 그렇구나. 불 꺼진다. 나도 태움. 인형, 아, 인형이래. 누나 돌아옴.
누나.
저 버그 걸렸어요, 대핵균. 대핵균.
응?
아, 응예.
태웠어, 태웠어. 다음 인형 찾아, 다음 인형 찾아.
응예.
나 또 갖고 왔어.
나도 갖고 옴.
응예, 대핵균, 응예.
나 또 갖고 왔어.
응예. 여기 누나 있어요, 응예. 저 지하길 떨어뜨렸어요, 응예, 대핵균.
그걸 왜 이제 말해? 그걸 왜 이제 말해?
응예. 대핵균, 응예.
그 인형은 태우는 거 아니에요? 쇼컷.
대핵균, 응예.
이거 아니에요?
저주받은 인형 그 살짝 배때지 이상 그림 그려져 있는 것만 태우세요.
일반 인형 태우면 안 돼?
대핵균, 응예.
일반 인형 태워봤자 뭐하게.
아, 배트지에 그려져 있는 것, 오! 안녕, 안녕, 친구야.
인형이 다 달라?
대핵균. <laughs> 대핵균.
다 다를걸?
오! 안녕, 안녕, 친구야.
뀨. 해뀨.
우리 요즘 핵균아?
It's me. 대핵균.
또 태울
오!
마리오.
오!
거야.
미치.
응, 또 태울 거야.
대핵균.
하필 내가 앞에 있는데 태우는 건 좀 오버 아니냐?
다음 나, 다음 나, 다음 나, 다음 나. 인형 찾아와, 인형 찾아와.
대핵균.
핵균아, 일로 와. 너 난로 앞에 있어야 커지잖아.
대핵균. 키를 먼저 쳐야 돼, 대핵균.
안 열리던 문 하나 열었나 보다.
오, 누구 잡힌다, 대핵균.
나네?
잡혔다, 대핵균.
야, 이제 놀랍지도 않다, 야.
아니, 근데 왜 없어?
인형 안 보임.
여기 2층에 인형 있다, 대핵균.
이거 누구임?
2층에 인형 있다, 대핵균.
이거 태백님 혼자잖아. 이거 졌다.
이제 지하에 대기 중. 이제 지하에서 존버 중.
2층에, 2층에, 2층, 2층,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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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개,
네.
조용, 조용.
대핵균, 대핵균.
이거 나무를 캐야 돼요. 나무 찾아야 돼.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어.
쟤 개빠른데?
아, 졌다. 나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대충. 대충 대충.
와, 나 진짜. 와, 방금 흉성으로 지른 느낌인데? 아니, 두성인가? 득음했어. 와, 깜짝이야, 씨발.
누나 홍채 이쁘다 대충.
바로 고? 어디였더라, 지하?
바로 가죠? 제가 아까 왼쪽으로 가서 그 통로 하나 있었잖아.
어,
대충. 뀨.
바로 가죠?
대충.
Check the side of the house. It looks like there's an entrance into the basement.
대충.
일단 나무.
아, 나선아.
나선환이 그거잖아요. 태우는 거.
예.
아, 근데 여기 어떻게 올라가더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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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여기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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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여기 계단으로.
아, 거기 오케이.
오케이.
우리 대충 이번에는 랄프가 됐는데? 주먹가?
길, 열쇠, 열쇠, 열쇠 찾아.
홀열쇠 필요하고.
대충.
저 인형을, 아, 그러면은, 나선 인형 넣으면서 저 인형을 넣어야, 홀 열쇠 찾았어요?
Good?
홀열쇠 여기 있다. 융 뀨 뀨.
어,
홀열쇠 필요하다. 대충 뀨 뀨 뀨.
어디? 열었어요?
대충.
침실 열쇠? 침실 열쇠 몇 층, 몇 층?
예. 예. 2층, 2층. 일로, 일로.
열쇠 필요하다. 대충
오케이.
나 아님?
뭐야. <laughs> 개 낚였네.
<laughs> 아니.
<laughs> 아이씨, 개 낚였네, 씨.
깜짝아. 누나랑 아이 컨택? 어디, 어디?
대충
여기, 여기. 나 뛰고 있음.
어디 뛰고 있, 저기.
대충. 나 안 좋다.
아, 이거 귀신 뒤에서 E 눌러보세요.
대충
왜요?
홀열쇠 필요함.
귀신한테 시비 거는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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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홀열쇠 어디? 홀열쇠 어디?
야, 야, 야,
홀열쇠 1층.
1층? 1층? 1층?
야. 아까 나 쉽게야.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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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어, 씨. 세 번인가 두 번인가, 씨.
여기 지금 귀신한테 맞으려고 대드는 사람들이 있어.
아, 나 아님.
대충 대충.
1층.
야, 야, 야.
열쇠 안 보인다. 대충.
어, 찾았다. 어, 다락방 찾았다.
어디 열쇠요?
찾았다.
대충.
다락방, 다락방, 다락방.
오케이, 아.
근데 아, 여기 전에 지하 먼저.
지하 찾아야 된다. 대충
그죠?
어, 그래, 나쁘지 않을 듯?
대충
너 올라오세요.
아,
대충. 3층 어디다. 대충.
한 명 더? 다 왔죠?
고.
고.
열어, 열어.
사다리다. 대충.
어이씨. 놀래라, 씨.
난 먹었어. 난 먹었어.
아, 여기 있네, 지하열쇠.
아, 열쇠 있네. 지하 열쇠 여기 있네.
내 옆에 누나 있다.
목재 받고, Good, good, good.
대충.
하나 뛰어, 바로 튀어.
이거 봐봐. 지금 으르렁거리 두 마리 잡았는데 으르렁거리고 멈추잖아.
으르렁.
인형 주고 고백해서 심쿵하게 만들.
지금 다니는 거 잡아서 넣으면 됨.
잡았어.
바로 집어넣습니다.
이거
얍, 얍.
아, 너.
차라리 방법이 있어요. 한 명이 작아진 상태에서 이 모닥불 앞에 존버하다가 다 죽어갈 때쯤에 한 명이 다시 리스폰한 다음에 다시 와가지고 리스폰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뭔데요?
야, 열쇠 좀 지하 좀 다 열어줄래요?
저 잡힘?
바로 살아났죠?
잡았어, 인형 잡았어, 인형 잡았어. 내가 들고 있어, 내가 들고 있어.
Good good.
대균?
야, 너 씨, 자꾸 그럴 거예요?
나 왜 안 무서운가 했더니만 이거 슬픈 복음탄 먹고 있었구나 대균. 어더니 슬프더라.
나무, 나무, 나무.
나무?
대균?
아, 나무.
나무.
찾아보면 존나 많아.
지하에 그 주변에 있을걸요?
아, 지하.
누나 화났다 대균?
아, 살아나, 하면 살아나, 하면 살아나. 위험해, 위험해.
계속 두 개 남음.
오케이.
대균?
저 인형 하나 줌. 바로 내려감.
대균? 몇 개 남았어요 대균?
이제 하나, 이거 태우면 한 개 남음.
그럼요.
길을 잃었지.
대균 대균.
찾는 중, 찾는 중. 인형 하나 찾는 중.
누나 내 앞에 있다 대균. 누나 찾아 대균.
아, 어!
좋다 대균. 도망가 도망가 대균 도망가 대균.
1층, 1층, 1층에 인형 떨어뜨렸어요.
도망가 대균 도망가 대균
라스트?
어?
도망가 대균.
어.
라스트예요?
아니, 이게 아마 두 번째.
그거 내가 풀어줬어요 대균.
나한테 인형 있네? 일단 지하 내려가야 돼.
예, 멈추겠어, 멈추겠어.
오케이, 오케이.
도망가야 대균.
한 명은 지속적으로 인형 줍고 쟤한테 인형을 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알았어요 대균.
얘 옆에 인형 있어요? 어?
여기 있어요 대균. 어디 여기 저기 대균. 예 여기 대균.
인형 놓칠 거예요?
대균 꺼져라 대균 꺼져라 대균 꺼져라 대균 꺼져라 대균 꺼져라 대균
나 빨리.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꺼져라 대균 꺼져라 대균.
어떻게 됐어?
몰라, 이거 뭐야, 나.
인형 하나 남은 거야?
도망가 대균 도망가 대균.
그냥 안 넣었어 하나. 두 개 남았어 지금.
한 명 지금 기빨렸어. 내 눈앞에서.
누나 이제 안 멈춰요. 저 누나 존나 빠르고 안 멈춥니다.
나 근데 계속 버그로 안 죽는데요? <laughs>
아, 저거 제가 저 계속 인형 주워서 그런 거 같은데 대균.
당하고 있는데 인형 좀 산다고? 개 신기한데, 이거.
그래서 저희 현관 열쇠 있어요 대균.
지하 쪽 사운드, 지하 쪽 사운드.
아니에요 1층에 있어요 대균. 1층 제 앞에 있어요 대균. 대균 대균
나 찾음. 인형 찾음.
오, good, good. 끝낼 수 있겠는데?
나 꼈어.
깼다고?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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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2층 그 방.
나 봤어. 꼈네. 잘 꼈네.
어, 뺐어, 뺐어. 가자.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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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대균.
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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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호.
그래서 우리 마지막에
1층, 1층 감.
뒤에 따라갈게, 뒤에 따라갈게, 뒤에 따라갈게. 인형 떨어져도 바로 죽일 수 있게 따라갈게.
내 앞에 있어.
현관문으로 나가야 되는 것 같은 대균.
아!
누나 1층에 있다 대균.
오케이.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나 잡았어, 나 잡았어.
길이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끝났다 이거.
끝.
끝.
하고 현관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 대균?
누나 어떻게 돼?
모름. 봐야지.
누나 시체에 이제 열쇠 있는 거 아니에요?
너 어디 있음?
대충?
몰라.
어떻게, 나 이거 얘 태워도 돼?
기다려봐.
다 했음?
대충?
나 얘 태워도 돼?
어디 있는데?
어디다 태워요?
뭘 태워?
보일러실에.
태울 수 있어요, 대충?
아니요?
오? 태웠는데?
어?
어?
보일러실에서 태웠다고?
어.
지하?
어, 죽였다.
<laughs> 씨.
일단 나가봐요, 대충.
죽였다고?
난 태웠는데? 가능한가? 다들 확답이 없길래 가능한가 하면서 눌렀더니 태워지던데?
나 아니요라고 분명히 똑똑히 얘기한 것 같은데 아니요라고 얘기했는데.
우리도 안 해봤으니 모르지 않을까?
또 꼈어, 꼈어, 대충.
그럼 일단 정문으로 나가볼까요?
괜찮아. 나 나와 있어 이미.
또 꼈어, 대충. 정문 어디 있어요, 대충?
우리 이대로 게임 끝난 거야?
찾았다.
어.
그침.
정문 어디 있어? 아, 여기 있다, 대충. 뀨.
다 나왔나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는데?
한 명 어딨어?
대충.
나왔는데?
나왔어? 다 나왔네.
대충.
나오세요. 나왔어요?
안 끝나는데?
뭐야?
Please, get the girl. Bring her to the van. Why?
아이를 찾아 밴으로 데려오세요.
Why would you burn the girl? Just get in the van.
아, 엔딩이 두 개, 엔딩이 두 개인데 대충.
왜 어린 소녀를 태웠습니까?
Until we decide how to handle this, you can't leave. In the meantime, I have an easy job for you. Just lay there while we try some experiments.
뭐지, 우리가 실험 재료가 된 건가?
대충.
엔딩 좋구만.
뭐 이런 엔딩이 다 있지?
에헤헤.
귀신 대신, 귀신아 괜찮아.
에헤헤.
내가 대신 시간 줄게.
귀신 누나. 융.
와, 1시간 speedrun인가?
대충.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뭐야?
대충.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